육십 대 후반의 주부입니다. 결혼 삼십 주년이 얼마 전에 지났는데 요즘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남편 때문에요. 남편은 오십 대 때부터 농담처럼 나중에 나이 들면 당신한테 다 주고 외국 가서 혼자 편하게 살고 싶다고 했었어요. 그때마다 농담인 건 알았지만 남편으로서 책임을 회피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진 않았죠. 남편은 평소에도 술과 친구를 좋아해서 자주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요. 그렇다고 제가 잔소리를 심하게 하는 편도 아니었어요. 믿고 살았는데 한 달 전쯤부터 남편 태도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 늦게 들어오는 날도 잦아지고 전화도 밖에서 몰래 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남편에게 혹시 딴짓하는 거 아니냐, 나를 배신하는 짓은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어요. 그런데 어제 갑자기 집 앞에서 술 한잔 하자더니 대뜸 졸혼을 하자고 하는 거예요. 너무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어서 졸혼이라는 말로 포장하지 말고 그럴 거면 그냥 이혼하자고 했죠. 그랬더니 남편이 내가 원하면 이혼하자고 하더라고요. 정말 도대체 왜 이러나 싶고 말문이 막혔어요. 시댁에도 잘하고 아이들도 잘 키웠고 결혼 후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일하고 있었는데 황당하네요. 졸혼이라는 게 이렇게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요구하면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? 마음이 떠난 사람 붙잡는 건 의미가 없겠죠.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